그러한 증거로 국민의힘은 이 폭력 사태를 끊임없이 선동해온 의원들을 스스로 제명하거나 출당시켜야 합니다. 윤상현 의원, 그리고 백골단을 국회까지 끌어들인 김민전 의원, 이 사태를 성전으로 추켜세운 김재원 전 의원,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 등등 오늘 이 시간까지도 이 사태를 물타기하고 양비론으로 일관하면서 폭력을 조장하고 있습니다. 스스로 그만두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론계에 요청드립니다. 더 이상 이 극우 정치 깡패들의 목소리를 그대로 생중계하는 일을 멈춰주십시오. 오늘 아침에도 국민의힘 무슨 원내대책회의니 이거를 보도 전문 채널들에서 토시 하나 안 달고 마치 국민의힘 홍보국인 양 그대로 전파에 내보내더군요. 정제되지 않은 말들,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일방적 주장으로 이 사태를 호도하고 있는 정치인의 발언이 바로 허위 조작 정보입니다. 그 허위 조작 정보가 거꾸로 사실을 공격하고 정상적인 언론인들의 활동을 겁박하는 폭력으로 자라난 것입니다. 우리 사회가 온전한 민주적 체제 아래 말과 글을 통해서 생각이 다른 사람들끼리도 토론하고 타협할 수 있는 문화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습니다. 그 책임이 어디서 비롯됐는지 이제 정치의 책임을 요구합니다. 오늘 이 사태를 우리가 현명하게 마무리 짓지 못한다면 그 대가는 국가가, 공동체가 다 같이 치르게 될 것입니다. 이 사태를 여기서 멈춰 세웁시다. 감사합니다.